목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전하고자 썼습니다 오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갓들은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경하게 되리라 그녀는 그의 모양이 칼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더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것이요 왕들은 그로말리하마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않은 것을 보게 될 것이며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될것이니다 우리가 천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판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숨 같고 바른 땅에서 난 뿌리 같아서 고운 양도 없고 무체도 없었죠 우리가 보기에 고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없다다 그는 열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군을 마음이 겪었으며 질고를 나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같이 열시를 당하였고 우리도그를귀 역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였노라 그가 진리면 우리의 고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양 같아서 걸어댕하여 각기 제 길로 갔더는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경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수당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흙강는자 앞에 잠잠한 양까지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실로 우리의 진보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더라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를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였더라 그가 진림은 우리의 흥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므로 우리는 담을팔았도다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러다 가여 각기 제길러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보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들깎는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권력과 신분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는 그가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형벌받을내 백성의 호물 때문이라 었스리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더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은서 그의 영혼을 속된 제물로 드리게려면 그가 시를 보게되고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나나의의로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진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종기한 자와 함께 복슬 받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고, 또 범죄자 중 하나로 샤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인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여는 도리할지어다. 암망를을 겪지 못한 다는 외쳐 도리할지어다. 홀로된 여인이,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은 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장막터를넓히며내 초소의 귀장을 아끼지 말고 널입혀게 너의 줄을 길게하며 너의 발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내가 좌우로 퍼지며 내 자손이 열방을 얻으며 함께 성읍들로 아람살울 것이 되게 할 것입니다. 우리 여호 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올라지 말라 내가 품끄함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첫 때의 수치를 느꼈고 두 번째의 시험을 다시 뛰어가 미없으니 이는 너를 지유시니가 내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내구성자는 이스라엘에 들어가니시나 그는 온 땅에 하나님이라 이처름을 받으실 것이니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버릴 때의 아내되었다가 버림받는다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이니라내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넌굶들러 너를 볼 것이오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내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참으로 너를 풍리여 기리라 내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 용수로 난에법남하지 네 못할이리라 맹세한 것같이 내가 내게 노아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은 떠나며 언덕들은 넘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를 북유리역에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런즉 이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나리요? 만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낚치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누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시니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지금 하나님 보편에 계신가요? 우리를 위하여 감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건었며 발람이나 검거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비록 때마, 우리가 종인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포살당할 양같이 여김을알아가이 남과 같으리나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 너희라 내가 확신하는 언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 너희 모든 공부하는 자들은 불러 나오라, 모든 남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삼업 되온 없이, 감 없이 와서 번호주와 저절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던거들을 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은. 기름진 것으로 즐거물로 들이나 너희는 주를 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내주리니 온 백이 내게 은혜가 확실한 은혜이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기는 그의 길을 무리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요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